이번에 할 게임은 ghost of tomorrow. 귀신 내일. 음, 귀신이 내일 온다는 뜻인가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귀신? 유하. Move 더블유에이에스디, Interact left click, flashlight F, pause 이에스씨. 오케이. I'm back at my, my apartment. 난 우리 집에 왔다. Gonna check my phone before I go to sleep. 휴대폰 어떻게 하고 자, 뭐, 뭐야 이거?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 여기 서 있는데? 아, 나구나. <laughs> 아, 나구나, 나구나. 아하, 아하. 아, 나구만. 안 열리고요? 오, 나, 나구만. <laughs> 이게 뭐, 무슨 게임이죠? 오, 아, 뭐, <laughs> 나구만. <laughs> 어, 이렇게 게임을 잘 만들어서 왜 그림자까지 표현을 하셨어요? 이렇게까지 잘 만들 필요 없다고요, 예? <laughs> 아, 그러게. 진짜 근육이 좀 있으시네. 꾸뇽꾸뇽. 얘 뭐죠? 오, 열리는 키. 오. 방금 의자 땡기는 소리. 응? 전기가 끊겼나? 아, 들어가기 싫다. 근데 게임 진행상 들어가야겠지? 어, 너무 어둡다, 근데. 어? 뭔가 있는데요? 어, 앞으로 안 나아가지는데? 뭐지? 뭐야, 이게? 어, 여길 열어야 됐었구나. 아, 진짜 그림자가, 어, 티비 완전 최신이다. <laughs> 얇은 거 봐. 야, 어디 거지? 달리거나 숨는 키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아까도 없었어. 아까 그 게임 설명할 때도. <clears throat> 어? 아까 생긴 게 엘지폰인데? 아닌가? 아이폰인가? Swipe script unlock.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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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나 여기 밑에 이거, 이거 얼굴인 줄 알았어. 오! 대박스.
Amanda, are you coming home next weekend? 어, 다음 주에 집에 오니? Amanda, are you coming home next weekend? 다음 주말에 집에 오니? Amanda, I've been calling and texting you for two days and you haven't answered away. 어, 너한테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냈는데 이틀 동안 연락이 없구나. I haven't heard anything from you for days. 아무것도 듣지 못했어. Where are you? 너 지금 어디 있니? Are you okay? 너 괜찮은 거니? Please call me. 전화 좀 줘. 그렇습니다. 네, 나가요. 휴. 내 남자친구인가? 또 불이 꺼져 있네. 네, 나가요. 누구세요? 엄미! <laughs> 나야, 나야, 나야. 아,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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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배달시켰어요? 그러게 뭐 배달시켰던가? 기억이 안 나네. 뭐 추리를 해야 되는 게 또 아니고. 불 끄고 가볼까 한번? 어, 아, 바닥에 있었구나. 아하. Girl, it's me. 마, 마, 마스터, 마르사, 마르사, Amanda's mother. 사인가? 사? 구? 뭐야? 숫자를 왜 이렇게 썼어? 사실 숫자 몰라도 되겠지? 뭔 소리야? 나 불 괜히 끄고 왔나봐요. 아, 이거 그림자지 참. 엄마이, 가기 싫어요. 아직도 flashlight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뭔 소리지? 아까 불 괜히 끄고 왔네? 아, 너무 어두워. 음, 뭔 소리죠? 믹서기? 어? 시끄러워, 이씨! 어? 뭐야? 어? 엄마! 어! 아만다를 찾고 있대요. 누가 우는데요? 아, 아까 그 사연네. 사오육에 사칠팔공. 이육팔 사오육에 사칠팔공. 아만다를 혹시 이, 이 게일이란 사람이 납치해서 죽였나? 어디서 이렇게 우는 소리가 들려? 이거 아만다 폰이잖아. 근데 여기 게일 씨 집이잖아. 아, 내가 아만다라고? 나 귀신인가 혹시?
어디서 들리는 소리죠? 여러분들 소리 크면 얘기해주세요. 아, 현관인가? 또 바닥에 뭐 게일? It's me잖아. 그러면 게일이 아니야? 여기가 게일 씨 집 아니에요, 그러면? 아, 게일이 아니고 제일인가? 어쨌든. 어? 어, 이제 불 들어온다. Nice, 짰어. 어디 보자. 아, flashlight drop템이네. 아까 없어서 안 켜진 거네. 또 있네? 어, missing student body friend. 아, body found. 이런 그 행방불명됐던 학생의 몸을 찾았대요? Stepfather roommate? 룸메이트 집에서 찾았다는 것 같은데? 어! 이 아이 민소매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얘 아니야? 불이 꺼졌어. 나가야 돼! 나가야 돼요! Flashlight 안 켜져! 망했네. 아니, 룸메이트가 얘를 죽였다는 거 아니야? 얘 뭐야? 뭐 껴져 있는데? 일단 욕실 쪽, 욕조에 아마 있을 것 같지 않아? 오, 역시 그러네. 아, flashlight 다시 줬대요! 어, 좋네. 죄송합니다. 음... 거울 보보요, 거울? 어! 나 진짜 귀신인가? 어디서 막 신음소리 들리는데? 내가 죽은 걸 모르고 여기를 배회하나? 여기까지 가면 다시 flashlight가 안 켜지거든? 뭐지? 우와! 음, 그렇군. 다시 켜져서 다행이야. 오, 이제 이쪽 문 열리는 건가? Welcome! 오, 문 이렇게 생겼구나. 아하하하하하. 어라? 여기 들어가면 백 퍼센트 무서운 공간 나올 거거든요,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전 안 쪼니까요. 전 안 쪼니까 님들은 쫄지 마세요. 님들 쫄까봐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오는 게 빠르냐고? 어차피 <laughs> 진행은 해야 되니까. 야, 방 많다, 방 많아.
음... 다 열면서 가마. No Fate. 어, Fate 재밌죠? 어라? 오! 대박스. 다 열리나 설마? 아, 설마 여기서 다 들어가 보고 맞는 방 찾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 제발. 아, 저는 왔던 방으로 가겠습니다. 원래 이런 건 왔던 방으로 가는 게 국룰이지. 국룰 아니죠, 여러분들. 생각 좀 해보세요. 왔던 방이 다시 열리겠어요? 진짜. <laughs> 원래 이런 거 다 들어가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부터 들어가려고. 아, 꽝이다, 꽝. I'm loving memory Amanda Graham. 어, 이천십구 년도에 게임이 완, 만드는 게 다 됐나 보네. 어디 보자. 피칠이 돼 있네요? 그렇죠. 피칠이 돼 있구만. 이번엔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뭐지? The, The Silver 했는데 이거는 신문 이름 같고 게일 로드 걸. 아, 아까 그 게일이 그랬잖아. 게일이 룸메이트 아만다를 죽이고 시체를 유기했는데 아까 그 신문에서는 몸을 찾았다고 시, 나온 거고, 이거는 살인자가 murder가 살인자라는 뜻이거든요. 유죄 판정을 받았대. 살인자 유죄 판정을 받았다네. 징역 이십오 년 받았다네요? 아니면 뭐 죄송하고요. 좋아. 오, 없어졌어. 맨 앞에 방 가볼까 이번엔? <laughs> 아님 말고 에반데라고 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영어를 좀 뜨문뜨문 알아서요. 아, 맞아. 아, 그럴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 들어갔던 방은 피칠갑이 돼 있구나. 두 번 안 가도 되네. 어휴, 편하다. 안 열리고요. 좀 앞으로 가야 되나봐. 맨 앞으로 가면 뭐 있을 거거든요. I'm black. Somebody 누군가 나를 좀 말려줘요.
어, 폰!
Throughout history, people have experienced the supernatural event of a time slip. What is a time slip? A time slip is when a person or group of people travel back in time through supernatural ways. Frank followed that woman into the store, and the store turns
그러니까 평행 우주가 있대요. 우주 세계에서 타임머신이 있고 얘가 time slip을 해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몰라요, 사실. 뚜뚜르 뚜뚜르 뚜뚜르. Stop! Stop! 밑에 뭐라 써있는 거야? Stop! Stop! 아, 그렇게 써있어? 무슨 뜻인지 모르고요. 어? 여기 문 이제 열리나? 아니네. 음! 재밌다. 우와. 아, 후. 갑시다. 오. 이제 엔간한 방은 다 거의 들어가 본 것 같죠? 그리고 처음에 방 다 들어가야 되는 거 맞았네. 이거 조용해진 거 보니까 튀어나올 필이다. 앞에서 막 뛰어올 거예요. 앞에서 백 퍼센트 뛰어옵니다. 두고 보세요, 여러분들. 님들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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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눈 떠도 된다고 하면 떠. 응? 뭐야? Oh, shit. I'm back. I'm back at home. Was it all just a nightmare? 나는 집에 돌아왔다. 이 모든 게 악몽인가? 휴. 꿈이었나? 휴. 꿈이었나? 얼라리로? 뭐죠? 어라? 어라? 뭐지? 원래? 방금 신음소리가 들렸지만 여기서 들리는 듯하고 아닌 것 같고.
하지만 뭐죠? 하지만 난 갈 거야. 어라? 왜 방금 번쩍이지 않았어? 기분 탓인가? 난 가겠어! 열어주세요! 알았어요. 하면 되잖아요, 하면. 게임 하면 되잖아요. 티비를 끌까? 안 나도 울고 갈 노크 실력이라고. 오, 진짜! 어, 없어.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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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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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티비 소리가 왜 음소거가 됐지? 리모컨 어딨지? 이거 보고 싶은데. 여긴 아직 안 열리고 저기 한번 열어볼까요? 어나저나, 어? 아까랑 사람이 똑같은 사람인데? 어, 여기 열렸다. 어? 화장실은 아까랑 구조가 똑같다. 아, 아까 여기 시체 있었잖아. 아, 이게 켜진 거였어? 티비 한 번, 문 한 번인가? 조용히 하세요! 아까 음소거 했었잖아요! 어, 여기 불 들어와 있다. 아니네요. 어디서 나는 소리지? 여기서 나는 소리인가? 아, 이건가? 거울? 욕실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아니었나? 물 내려볼까요? 안 되고요. 안, 안 열린, 오이, 응? 그래서 여기, 어? 아, 오! 어, the doctor has told me that writing my thoughts is the uh, thera, te, therapeutic and might help with. 이거 여자, 그, 아까 그 아만다 어머니 집인 것 같거든요? 아만다 어머니 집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열리나?
이렇게 브금이 없어졌을 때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라 또 시끄럽게 해드릴게요. 음. 어, 여기 있구만. 이 문제를 그만 멈추고 싶어 요약한 뭐 그런 문제예요. 음. 어디가 열렸죠? 어, 여기네요. 오! 아까 그 알코올 중독자. 오! 뭐! 오! 여기! 아까 그 기타! 개방은 아니지만 기타! 어, 좀 기분 나쁘게 생긴 포스터가 있네요. So today I found my son. 어, 내 뭐지? 아들이 약을 했다고? 아, 이거 게일 엄마인가? 아닌가? 어? 누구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I sometimes 나는 때때로 아만다의 room comfort. 어, 음, 아, 어, 아, 음, 영혼이, 그의, 그녀의 영혼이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은 기분이 느껴진대요? 맞아요, 이거는. 음. 그래서 뭐 무섭다는 건가? 어, 대박, 여기 열렸어. 아까도 열려 있었나? 오, 또 안 비쳐! 또 내가 비춰지지 않아! 어, 있어, 뭐. I spoke husband, 어, 아만다, 음. 아만다를 만나려고 남편이 무슨 시도를 했다는데 그게 뭐 잘못됐다네요? 약간 귀신이나 영혼을 부르려고 했다가 잘못된 것 같죠? I gotta find a way to get out. 나는 나가는 길을 찾았다? 찾고 있다? 잠겼는데요? 거울로 나가나요? 오, 목미. 오, nice! 이제 열쇠까지 필요해. 음, red room. 빨간색 방들이 계속 반복되는. 오지 마세요! 뭐 오고 싶을 수도 있지. 맘대로 하세요. 어, 빨간 맛. 오, 여기가 제일 빨간색이 많이 새어나온다?
제가 여기를 안 갔나요? 에이, 설마 이거 다 줘야 되네. How much longer? 얼마나 오래 걸려? 언제 멈출 수 있어? Stop the... 음, 몰라요. 다 비슷한 내용이네요. 다 봐야 되나 설마? 아, 귀찮은데. 누가 계속 우구구구 이런 소리. I can, I can, I can, I can, I can. 아, 여기 열쇠 있구나. 아하하, 기적이시야. 어디 보자. 어디 문일까? 어디 문이 열릴까? 여기구만. 어, 아까 그 티비방이죠? 그러면 여기겠네. 아까 여기가 안 열렸잖아. 여기가 아니죠, 여러분들. 음. 아, 진짜. 여러분들 소리 크면 말씀해주세요. 이게 뭐야? Father of murderer. Roommate commits suicide. 자살했다고? 아파트에서 자살한 걸 찾았다고? Suicide가 자살 아닌가? 브금이 참 그래? 어, 열리는 데는 다 간 거 같은데? 욕실 가볼까? 아, 이거 버그예요. 이거 버그야. 이게 고유 버그구나. 아, 나 같은 사람이 좀 많구나. 이 게임 세이브는 없는데 구간별로 옴니버스식으로 가는 거라 그, 그 스토리 상에서는 할 수 있어요. 됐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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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Amanda, it's me, Amy, your friend. Can you read my text? 안녕, 나 에이미야. 네 친구. 내 문자 읽었어? 무슨 문제 있어? I can, 난 믿을 수가 없어. 이 년, 어? To be continued. 야, 그러면 이거 금방 끝날 게임이었는데 저것 때문에. 재밌네. 재밌네요, 여러분들. 재밌네. 재밌네요, 여러분들. 재밌어요, 여러분들. 짱이다. 음, nice. <laughs> 호호호호. <laughs> 뭐 문들 사이를 넘어가면서 풍경이 바뀌거나 문 열 때마다 찌직거리는 노이즈 화면 뭐 그런 거는 신선하고 무섭고 재밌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에 좀 버그가 살짝 아쉽, 살짝 아쉽네요. 그 마지막 버그가 살짝 아쉽네요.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